경북 포항에는 우리나라 최고의 고산식물원이 있습니다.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자리 잡은 경상북도 수목원인데요. 산과 하늘이 맞닿은 곳에 위치한 이곳은 멋진 풍경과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오늘 문화광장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청산의 기운이 감도는 경상북도 수목원. 이천칠백이십칠 헥타르의 넓은 면적을 가진 국내 최대 고지대 수목원입니다. 입구를 지나 가장 먼저 관람객들이 맞이하는 곳은 숲해설 전시관인데요. 본격적으로 수목원을 둘러보기 전에 일반 공원과는 다른 수목원의 역할과 우리나라의 향토 식물 자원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종순 숲 해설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 수목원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곳 경상북도 수목원은 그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우리나라의 그 유일한 고지대 식물원입니다. 이곳 식물원에는 그 이십사 개 분원으로 나누어서 우리 도민들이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연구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정원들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나요?
정원을 보면은 예를 들어 활엽수가 있는 활엽수원이 있고, 울릉도에 있는 울릉도 수목원이 있고, 그 다음에 약용식물원 등등 이십사 개 수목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희귀식물인 그 망개나무, 또 노랑무늬 붓꽃, 그리고 미치광이 풀 등 희귀식물들이 지금 저희 식물원에, 식물원에 있습니다.
네, 지금 한번 보러 갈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상쾌한 공기가 맞이하는 숲속, 곳곳에 다양한 식물들이 식재돼 있는데요. 숲해설가 선생님이 들려주는 식물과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가 더해져서 더욱 즐겁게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나무들이 있는데 이곳은 어떤 정원인가요?
네. 여기는 울릉도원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울릉도에 자생하는 나무들을 우리 도민들에게 보여드리고 학생들에게는 공부하기 위해서 전시 또는 지금 식재된 곳입니다. 예, 울릉도가 그 우리나라 식물의 지금 자원의 보고거든요. 그 보고를 우리 도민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울릉도원에 지금 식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생태계에 보고 울릉도, 낯선 이름과 처음 보는 식물들이 참 많았는데요. 명이나물로 불리는 울릉도 산마늘도 있고요. 특히 발화율이 낮아 희귀종으로 알려진 망개나무도 경상북도 수목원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울릉도원에는 어떤 식물들이 있을까요?
식물 이름 중에 섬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는 거의 대부분이 울릉도산이고, 특히 여기는 보면은 우산고로쇠라고 해서 우리 골, 고로쇠 물 먹는 물이 있죠. 그 나무도 지금 식재된 상태고, 뒤에 보이는 저 솔송나무도 울릉도 나무입니다. 미나리 아제비는 이 식물 이름이 미, 미나리 아제비인데, 옛날에 미라는 접두사는 그 물을 뜻했답니다.
네.
물. 그 다음 나리는 나물. 그 다음 아제비는 물론 그 친근한 아재 또는 경상도 말로 아재를 뜻하기도 하지만은 아이를 잡는다, 아 잡는다 라는 그런 어떤 뜻도 있다고 하니까 결국은 독성이 강하니까 이걸 잘못 먹으면은 다칠 수도 있다 라는 말이 식물명에 벌써 들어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네.
경상북도 수목원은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에 휴식을 주는 공간이었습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여느 놀이공원 못지않은 즐거움과 안식을 주는데요. 한 폭의 그림 같은 느낌을 주는 아름다운 수목원. 이곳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연못도 있습니다.
네, 정말 예쁜 곳에 왔어요. 이곳은 또 어떤 곳인가요?
네네. 여기는 삼미담이라고 하여 숲이 우리의 미래다라는 어떤 그 형상화한 그런 못입니다.
네.
그리고 보면은 중앙에 독도가 있습니다. 우리 국토의 막내 독도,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우리 국토, 독도에 대한 어떤 애착심 그리고 자긍심을 가지라는 취지에서 인공으로 조성한 삼미담입니다.
음.
자연을 보고 느끼고 그 소중함을 체험할 수 있는 경상북도 수목원. 식물에 대해 알아가는 것은 물론 여유와 쉼까지 누릴 수 있는 힐링의 장소였는데요. 다양한 테마로 정원을 구성해서 넓은 공간을 알차게 채운 이곳. 앞으로 자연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대한민국 대표 수목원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사계절 모두 다른 매력을 뽐내며 아름답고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는 경상북도 수목원. 자연과 함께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이곳 수목원으로 나들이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